헐.
<laughs> 왜 놀라?
산책하면 좋잖아.
음. 나는데?
오빠가 루미큐브만 안 줬어도.
루미큐브 진짜 못하더라.
파란불, 파란불. 아, 빨간불. <laughs> 돈이 안 들어.
저런 걸 저금통이라고. 아, 뭐 하는 거야?
이거 꺼내야 먹을 수 있어.
아니, 멍청.
아, 있을까? 어... 영어 어디지? <laughs> 하나, 둘, 셋! 어? 에이씨.
진짜 돈도 없다.
따라다라따. 아주 조금만. 다시. 여수 밤바다. 딴 거, 딴 거. 윙윙. 아, 예. 오케이. 여기까지 이렇게 짧은 영식이의 기타 연주가 있었습니다. 켜줘. 힘을 내. 너는 오늘부터 내 엠피쓰리야. 켜줘.
아, 여기는 진짜 개인적으로 내가 제일 이렇게 좋아하는 곳, 좋아하는 곳이라고 해야 되나? 잘 모르겠는데 보기가 참 너무 좋아. 그래서 이렇게 멍 때리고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... 아우, 수록도 눌러줘야지. 좋습니다. 그리고 나는 원래 집에 있을 땐 창문을 좀 열고 환기를 좋아하는 편인데 내가 왜 지금 창문을 안 여냐? 아직 집안에 그 에어컨을 틀어서 시원한 공기가 남아있는 것 같아. 어, 남아있어. 유난히 뜨거웠던 지난 여름과 내 손을 잡아줬던 너의 미소, 이제 다시는 다시는 볼 수 없지만 다시는 느낄 수 없지만 <laughs> 로고에 남아있어요. 였습니다. 뭐 먹었어? 토마토 도둑이군. 야, 씨! 보여줘! 뭐야?
また猫の事務所の扉は開くだろう。その時までしばしの別れ。
<laughs> 참 멋있게 대장하는구만. 아리가또! 얘들아, 인사해.
안녕.
<laughs> 오늘 영식, 영식, 영식이의 하루 하고 있어. 야, 야, 일어나. 야, 야. 안녕, 귀염둥이들아. 어! 다시. 기타.